게임은 재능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아니면 노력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저는 오로지 노력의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. 나이스! 안녕하세요. 제 얼굴이 궁금하다면 인스타에 냄새 오이 검색, 제 생방송을 보고 싶다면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립니다. 영상 댓글에 인스타랑 치지직 주소 써놓겠습니다. 그럼 영상 재밌게 보세요.
벌벌 떨어라. 간다. 놈들을 쓰러뜨려. 눈 감아라.
찍고 와라. 봐봐, 찍고 오잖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말이 안 돼요 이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조심해. 재장전 중. 까불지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좀 왜 내미냐고 씨발 새끼들아. 아, 내밀지 마요 못하면은. 아 진짜 나 이런 말 안 하고 싶은데. 아, 지지.
공격팀 승리.
<laughs> 레이나 차이가 심하다. 나 챔버가 나보고 <laughs> 뭐야 씨발야. 어 개소름 진짜. 레이나 차이가 개심하대 우리 체임버가 나한테. 아 얘 진짜 저격하고 던지는 거 맞다니까. 그게 아닌 이상 나올 수 없는 말이 나오잖아요. 어 씨발 이십일 점 떨어지네. 야 근데 다이아를 왜 만나냐 나.
Tomorrow.
어 상대 닉스 개잘하네.
스파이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헤드 맞췄는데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 닉스 존나 잘한다 이 새끼. 나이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인성 깔아줄게.
훔치겠어. 충전이 부족해.
레이시 믿을게 나. 아이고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지럽제 씹새야. 십 초 남았는데 뭘 할 수 있지 니가?
십 초 남았습니다.
니가 할 수 있는 거 헤븐으로 가는 거. 근데 헤븐에 우리 킬조이가 있지롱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 꺼져 씨발아. 안 싸워줘 병신 같은 년. 레이시 형님! 셰리프 쓰십시오. 내 셰리프 무시하지 말아줘. <laughs> 형 오퍼예요. 제일 중요한 포지션이에요. 잘 부탁. 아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냄새님 발로 너무 잘하시는데 비법이 있나요?
비법이요? 게임은 재능이 아니라 노력이에요.
벌벌 떨어라.
아 뭐야, 오른쪽 언제 왔어? 아 근데 이거 스파 위치가 쟤네가 너무 유리해서.
하나 잡았고.
야 쟤네 사이퍼 있었네? 뭔데? 그렇지! 아.
아군이 한 명.
아! 나이스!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 뭐야 닉스. 아 근데 진짜 닉스가 그 카운터다 진짜로.
적군이
얘 좀 쳐요 진짜로. 그러니까 단순히 총 잘 쓰는 게 아니라 얘가 게임을 존나 심리적으로 해요. 상대방이 게임을 어떻게 할지 읽어요. 수를 읽으면서 게임하는 새끼예요. 아까 나 솔직히 말해서 쟤한테 조금 병 느끼긴 해. 근데 약간 그 느낌이에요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냄새가 잘하면은 닉스가 육 같은 느낌? 아 헤드 맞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간만 끌면 돼. 오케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.. 아 근데 나 사이퍼 월 샷 헤드 맞췄는데 사이퍼 저 새끼 경갑 산 거예요. 병신 같은 년이네 저거. 아니 사이퍼 일 라운드 보통 경갑이랑 안 사고 스킬 다 사야 되거든요. 씨발년이네. 졌다고 그러니까 게임 지지. 이 킬 십일 데스 병신놈의 새끼 그냥.
눈을 가려주지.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 어, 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야 이 병신 같은 게임아! 스파이크 먹었잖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 씨발 병신 같은 게임! 아 족같이 하네 쟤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궁극기 준비 완료. 죽일 타임.
오멘 형의 더블 센스 좋았어요 진짜로. 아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
아, 에이스 욕심하지 말걸. 아. 레이지야 어디 봐! 병신 같은 년아! 여기 찍혔다! 레이지님? 아, 설마 피닉스 궁예측? 와, 소름!
공격팀
어! <laughs> 아! 예상은 했다만 좆같네 씨발 새끼들이 진짜. 아, 아 진짜 한 판만 더.
아, 팔십, 팔십, 팔십. 어,
와, 나이스.
도망치는 게 좋을 눈을 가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공격팀
아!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로 다들 응원해주셔서. 제가 이거 방송 끄고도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. 너무 간절했고 너무 찍고 싶어서 진짜 열심히 했는데 승급하자마자 하는데 진짜 약간 좀 욱해가지고 진짜. 나, 나 어딨어? 랭, 랭킹에? 이천 와, 내가 이천오백사십칠 등이래요 발로란트에서. 와. 와, 따 씨발 소바 하는 거 봐서. 뭐야? 와, 근데 개빡세긴 하다. 불멸큐. 와, 씨발 미친놈들인가? 존나 잘하네 그냥. 와, 야 씨발 뭐하는 새끼들이야 얘네. 막 뭐 하이큐 잡혔냐 진짜로? 미친놈들처럼 잘하네 진짜. 병 느끼네 이거. 와, 근데 나 앞으로 이런 새끼들 상대하려면 또 얼마나 노력해야 돼 진짜로? 감이 안 잡히는데?
헤드 헤드 헤드.
설할게요.
시티 하나, 시티 클로브. 시티 시티 시티.
시티 시티.
어, 그쪽 감.
나이스.
체임버 두 대.
Last mid, last mid.
나이스.
스파드랍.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드랍.
클로브.
이거 핑 찍은데 제 오퍼, 핑 찍은데 제 오퍼.
B main 하나.
미드 연막.
나이스.
타일 하나, mid 하나, B main 하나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 스카이. 마이너스 백사십.
풀 밀자.
어, 사십.
나이스.
나이스.
Nice.
나이스.
Nice.
어, 나이스.
안 들어왔어, 안 들어왔어. 그, 그냥 일단 대기하셔야 돼. Mid랑 nice.
나이스.
나이스. 미드 쪽에 둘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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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지금 사일에 Z. 이거, 어?
어, 이거 클로브 궁 썼다 빼면 돼 이거.
빼자. 소바 조심.
아무것도 없어.
Nice.
나이스. 얘 노인포. 미드 미드.
아, 씨발. Nice.
나이스.
B main 사운드.
나이스.
B main 하나 더 있어. 드론까지. 못 들어왔어, 못 들어왔어.
아, 이게 안 맞냐?
B main 둘. 그, 일단 자리 지켜. B main 둘만 지켰어. Nice.
연막 안 돼요, 근데.
B main 스타드랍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메인, 메인.
하나 더.
나이스.
아, nice.
아, 제트가 오퍼 잘 쏘는데?
아, 뭐 운이 좋았네요. <laughs> 저 방금 막 처음으로 불멸 승급한 따끈따끈한 신빙이긴 해요. 레디 찍을 실력 되나 이 정도면?
B main 사운드.
파이팅.
하나 더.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씨발.
사이트 둘.
제발 한 번만 안 되나 어떡해?
스파이크 설치.
아, 나 오퍼 먹었을 것 같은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노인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걸 줘, 씨발!
아, 까비.
아, 아쉽다.
공격팀 승리.
제제. 아, 나 존나 잘했는데 이번 판. 아, 아, 씨발. 삼천백삼십이 등 됐다. 강등방어 할 거냐고? 주가 아섭 갈 거야 이제.